자, 올해도 우디 농장에 왔습니다. 우석 오디 우디 농장. 더운 여름입니다. 오디가 얼마나 열렸을까 궁금합니다. <gasps> 오디 엄청 크다. 오디 엄청 크다. 와, 오디가 실하다, 실해.
저 안에 좀 봐. 저 어떻게 땄다? 저 안에 봐.
와, 오디 좀 봐. 크다, 오디. 와, 오디가 막 많이 열렸습니다. 아싸. 맛있어?
아저씨 걸어오는 거 찍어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걸어오는 거 찍어도 그렇대.
20일 이후부터.
지금도 효과는 다 있는 거고.
효과는 다 있는데 이제 맛이 좀 그래서 그렇지.
어떤 사람들은 과일에 당 들어가는 사람도 많더라고.
이게 어떻게 보면 도시에서는 이거 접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파는 데가 없잖아. 마트에서 파나?
아까 체험 오신 분은
좀 어렵고 따기가 어렵고.
파는 그래?
네.
요게 저기 평소에는 요게 5개, 6개가 열리는데 한 송아리에 이게 13개, 9개까지도 열리고
네.
아, 예.
엄청 많이 열렸더라고요.
걸리겠네요. 지금 날씨만 받쳐주면 짱인 거야.
이게 한 송아리에 5개, 6개씩 열려.
따 놓은 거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들리긴 게 더 맛있다. 시큼한 게 더.
아, 약간 시큼해서.
약간 새콤달콤 해가지고
새큼할 달콤한 게 더 맛있다.
어느 사람은 저기 약간 분홍색 그걸 따가지고 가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검은 거보다 약간 빨간색 여기 올라온 게
그것도 맛있어?
약간 새콤달콤 좋아하는 분은 또 그거만 또 따가더라고요. <laughs>
딱 시큼한 게 몸에 좋은 것 같아. 너무 까만 거보다 약간 빨간 거 있으면 그 다음 먹으면 진짜 맛있다 이게.
그래가지고 요거 이제 전부 다 덜 익은 걸 버리는데 따로 이렇게 마가지고 저기 액기스를 한번 담가보려고.
산딸기 맛 나는, 산딸기 맛 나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또 신이 준 선물 이러면서.
오디입니다, 오디.
그 올해는 이게
마음껏 와서 따가셔도 됩니다. 예. 한 주먹 넣고 먹으니까요. 아, 맛이 좋습니다. 몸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몸이 안 좋아가지고 한번 사가려고 왔습니다.
오디를 맛있게 먹는 방법. 우유, 요구르트, 꿀 등과 섞어 갈아 먹는다. 오디와 술의 비율을 1:3으로 2개월 숙성해서 먹는다.
아, 이렇게 작게 잘 하셨네요. 이건 안 팔아요?
와, 물김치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떡에다 이 오디떡입니다. 오디떡.
<laughs>
신기하다. 와, 오이지 진짜 맛있겠다. 여러분, 이게 바로 오디떡입니다. 오디떡. 보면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어디 있는데?
오디.
어디가 어딨어?
와, 맛있다. 오디떡. 이거 파는 데가 없잖아요.
이거는 우리 농장밖에 없는 거예요.
이 농장밖에 없습니다. 오디떡. 주문 판매 됩니까 이거? 와.
주문 판매 비싸가지고 안 돼요.
아, 비싸서. 꿀이다, 꿀. 와, 오디떡 진짜 맛있다.
맛있어?
어디에다
이 향기가 올라온 게 엄청 맛있어.
이것도 한번 먹어.
응?
보이지?
뭐예요? 야, 이거 맛 진짜 맛있겠다. 오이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와. 이거 크게 어떻게 잘라서 먹어야 되나? <laughs>
가위로 잘라도 돼요.
이게 1kg예요?
어.
1kg.
이야, 엄청 크다. 엄청 양이 많다.
10,000원, 10,000원이에요? 20,000원이에요? 10,000원이에요?
2만 원인데,
아, 2만 원이구나.
아, 원래 20,000원이에요?
아니, 하나에 10,000원.
하나에 10,000원?
하나에 10,000원. 아, <gasps>
하나에 10,000원.
저기 블루베리는 1kg에 20,000원인데?
이만큼에. 와, 이게
틀리지. 그거고 틀리지.
블루베리는 20,000원인데.
1kg에 10,000원이라고요? 바로, 와, 진짜 양이 많습니다.
1kg에 10,000원.
와. <gasps> 엄청 무거워요.
열어서 봐요.
와, 진짜로. 와, 끝내줍니다. 끝내줘. 와. 야, 진짜 끝내줍니다. 네.
예, 우석 오디 농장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많이 참여해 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 네.